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삼성 32인치 스마트 모니터와 전용 스탠드로 더욱 스마트하게 26% 할인가로 삼성 스탠바이미 패키지를 만나보세요. 넉넉한 화면으로 당신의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M5 스마트 모니터 32인치 신제품, 특별 할인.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의 전용 스탠드까지 완벽 구성. 간편 설치로 나만의 공간을 스마트하게. 43% 놀라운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편리함을 동시에 10% 환급 혜택으로 더욱 특별한 와이드뷰 4K UHD QLED TV를 만나보세요. 구글 3 스마트 기능과 이동식 거치대 삼탠바이미의 완벽한 조합으로 즐거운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 32인치와 이동식 스탠드 패키지로 더욱 편리하게 AI 기능과 4K UHD 화질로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누려보세요. 지금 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삼탠바이미 블랙 에디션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32인치 이동식 TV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6% 할인된 가격으로 거실, 침실 어디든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보세요.